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딥클렌징 중 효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효소는 가장 중요한 것이 거품이 흐르지 않도록 개어내는 방법인데요. 이 거품이 흐르지 않도록 개기 위해서는 물 조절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유리볼에 적당량을 던 효소가 이렇게 동그란 부분에 차지를 할 정도로 양을 부었다면 이거보다는 조금 더 적은 약간의 1:1 정도로 섞어서 충분히 거품을 내주면 됩니다. 중요한 건 이렇게 거품을 냈을 때 이 거품의 질이 흐르지 않도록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 거품을 잘 떠서 피부결 방향대로 충분히 덮어주고 얹어주면 되겠습니다. 이때 유의해야 할 점은 눈썹 부위에는 닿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이패드와 리패드까지 하고 그 위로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젖은 거즈는 예쁘게 잘 펴서 피부에 밀착시켜서 붙여주시면 됩니다. 이때 저의 경우는 하나의 거즈를 반으로 잘라서 가져가는데요. 이렇게 하면 들뜨지 않고 완전히 밀착시켜서 붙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포인트는 첫 번째 젖은 온스포를 가지고 와서 이 습을 주기 위해서 거즈 위에 또 한 번 온스포를 올려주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이 상태에서 대기를 하고 일정 시간이 지나서 마무리를 할 때는 처음 사용한 온스포의 경우 충분히 습을 주고 다 사용했기 때문에 하단부에 내려놓으시면 되고요. 거즈와 아이패드, 리패드를 제거하고 해면으로 닦아주시면 됩니다. 이때 젖은 거즈와 온스포를 사용해서 피부에 습을 주고 있었기 때문에 먼저 사용했던 거품이 메마르거나 건조해지는 것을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해면 처리 시 조금 더 잘 닦일 수 있도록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효소의 포인트는 바로 온스포를 두 번 다녀와서 두 장을 쓰는 건데요. 두 번째 온스포의 경우에는 닦아내기 용도로 사용합니다. 스포를 이용해서 닦아줄 때는 조금 더 꼼꼼하게 주변에 사이사이 거품이 있는지 없는지 체크해서 닦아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다 닦아내고 나면 토너를 이용해서 마무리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아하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